살펴보겠습니다. 어, 여러분께서 부동산을 투자해가지고 투자하고 이제 그 양도를 할 건가 증여할 건가 의사결정하게 돼 있는데, 일단 대부분은 아들에게만 서로 증여를 하죠. 십억짜리 건물 아들에게 증여했을 경우 사십 퍼센트 적용의 세율이 적용되어 어, 증여세 납부세액은 사억 이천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, 만약에 여러분께서 아들도 이쁘고 며느리도 이쁘고 손녀가, 손녀도 다 같이 이쁘다면 오억씩 나눠서 이제 증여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렇게 나눠서 증여할 경우 세율은 누진 효과로 이십 퍼센트 세율이 적용되어 어, 총 증여세 합격은 이억 칠천만 원, 그럼 한 일억 오천 정도 절세 효과를 보나요? 그래서 증여를 하실 때 나눠서 증여하는 것도 방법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 항목인데, 평가심의위원회를, 위원회 심의를 통해 시가에 포함할 수 있는 감정가액의 인정 범위. 이 규정이 어떻게 생겼냐 그러면 사실 꼬마 빌딩 규제하기 위해서 생긴 법이, 생긴, 생긴 법인데, 법은 아니고 시행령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는 사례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이 사례는 그 국세청 거기 질의회신에 나온 사례를 그대로 제가 뽑은 건데, 갑은 이천십이 년 일월 강남구 소재 상가 건물을 이십억, 오십억에 취득을 하고, 을 가부자녀는 한 칠 년 지났나요? 칠 년을 지나서 해당 건물을 상속받았습니다. 을은 상속받은 재산의 시가를 확인 없어 이천이십 년 기준 시가 사십억으로 신고하였습니다. 이 오십억에 취득한 것을 칠 년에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는데 기준 시가는 사십억 공시를 안 되는 사항이 있거든요. 그럼 이제 이랬을 경우 어떻게 하냐 그러면 어, 이천십구 년도에 아주 큰 변형이 일어났어요. 그런데 이천십구 년도 이전하고 지금 현재니까, 현재는 이천이십 년 유월 해당 상속세 조사를 하다가 해당 상속재산이 주변 시세에 가소평가된 것으로 보아 신고일 이후 두 개 감정평가기관에 의뢰한 후 기준시가가 십억이 넘으면 두 개의 감정기관에 의뢰하게 되어 있습니다. 평가심의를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그 감정가액의 평균액으로 상속재산을 평가 및 결정한 것은 결정하다고 타당하다고 법에도 나와 있고 예규에도 나와 있습니다.
여기에서 이제 양도세와 상속증여세법 십구 비과의 개념이 조금 필요한데요. 이거는 상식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세법상 매매사례가액 소득세법에서는 양도일 취득일 전후 삼 개월 이내 동일하거나 유사성 있는 자산을 매매사례가액으로 적용할 수가 있고, 상속세 및 증여세법은 상속인 경우 상속 전후 육 개월, 증여의 경우는 증여 전 유월, 증여 후 삼 개월에 매매사례가액이 동일 자산은 매매사례가액이 있는 경우를 적용하고 있습니다. 이 증여도 옛날에는 육 개월로 전후 육 개월이었는데 삼 개월로 바뀐 이유가 증여세 신고기간은 삼 개월이잖아요. 그죠? 삼 개월인데 신고하고 나서 육 개월 이내에 해당 유사 매매 자산이 있는 경우 이분은 피해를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 내가 삼억에 팔았는데 유사 자산이 오억이 있다 그래서 오억에 과세하면 이억 차이만큼 경쟁을 잘 하니까 그러한 사례를 방지하고자 이 법을 바꿨습니다. 그 다음에 세법상 인정되는 감정가액은 소득세법은 양도 취득일 전후 삼 개월 이내에 해당 자산은 감정가액 평가 기준일, 그러니까 양도일 전후 삼 개월 이내 평가한 경우에 한해만 감정가액을 적용하고 그때 이루어진 감정가액만 원칙적으로 적용합니다. 상증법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평가기간 내, 이것도 전후 육 개월 삼 개월 이내에 감정가액이 있는 경우만 그 감정가액을 인정을 전통적으로 해왔습니다. 국세청에서 원칙적으로 예를 들어 이 년 후에 조사해서 이 감정의, 감정가액을 소급 감정한다. 원칙적으로 인정 안 하고 있습니다. 대원칙은 그래요. 법원에서는 판례를 어떻게 하냐 그러면 <coughs> 소급 감정이 하더라, 소급 감정이라고 하더라도 객관적으로 교환 가치가 적정하게 반영된 금액이라고 한다면 소급 감정을 인정해주고 있습니다. 계속 원칙적으로 인정하고 있다가 어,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어떤 규정을 시행령으로 만들었냐 하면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 이후 상속기업부터는 평가기간의 경과한 이후부터 법정기한까지, 얘기가 좀 틀리죠. 평가기간 경과하고 법정기한 결정까지 가액도 매매가격에 감정평가가 포함되는 겁니다. 이 가액도 평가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시가에 포함시킬 수 있다라고 소득세법 시행령을 개정합니다. 그래서 상기 사례에서 보듯이 오십억의 재산을 취득하고 이제 육 개월이 지나면 매매 사례가액이 없지 않습니까? 없어서 육 개월이 육 개월 정도 지나고 예를 들어 육 개월은 너무 좀 하니까 일 년 후에 기준 시가 삼십억으로 평가를 하고 그 금액으로 자식에게 증여를 하면 거기에서 이제 세법상 소급감정 금지를 하니까 그 조사, 그 상, 조, 증여 이후에 조사를 하게 되면 평가 기간이 지나서 할 수 없으니까 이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자산가들이 소위 이제 이 방법을 엄청나게 많이 이용해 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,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이, 이전에는 이런 방법으로 절세 효과가 너무 많이, 너도 나도 이렇게 강의를 하니까 이제 국세청이 이제 좀 황새 좀 늦죠. 그때 이제 알아버린 거예요. 아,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법을 이게 만들었는데, 어, 감정평가 실무위원회라는 게 그 옛날에는 시행 규칙으로, 그러니까 그 국세청 훈령으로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사문화된 규정이었어요. 왜냐하면 법원에서는 인정, 야, 무슨 국세청 훈령으로 납세자 불이익을 조장하냐, 인정 안 해줬는데, 이 규정을 이제 새로 만들기보다는 옛날에 있던 규정을 다시 되살려서 다시 이제 좀 승급시킨 거겠죠, 시행령으로. 그래서 포함시킬 수 있다, 이렇게 해서 이제는 신고가 들어오면 대부분의 소급 감정을 한다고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연세 드신 세무사님들은 아직까지도 야, 그런 경우 이제 소급 감정 못하니까 기준시가를 해라 하는, 근데 그러면 막 그럼 얼마쯤 하면 되겠습니까? 글쎄 그건 나도 몰라, 이렇게 하는 게 현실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감정평가를 하면 감정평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까? 이 감정평가 비용을 작년에 국세청의 예산으로 한 이십사억 정도를 예산을 만들어서 집행을 했고, 원래는 한 삼십억 정도인데 삼십억 정도면 웬만한 이제 기준시가 이제 한 십억, 한 이십억, 삼십억까지는 웬만 한 이십억까지는 이제 감정평가 의뢰하지 않을까, 현실적으로 이런 문제가 있고요. 좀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 감정평가법인도 이제 감정평가를 의뢰하게 되면 감정가액이 있는 경우에도 야, 감정가액이 너무 낮다 해가지고 국세청 실무평가위원회를 재감정할 수 있습니다. 이랬을 경우 재감정 후 그 감정가액과 납세자가 신고한 감정가액이 팔십 퍼센트 이상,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면 국세청은 그 감정기관을 부실감정기관으로 지정해버립니다. 그래서 감, 부실감정으로 지정해버리면 거의 최대 일 년간 그, 부, 그 법인, 감정평가법인이 감정평가한 것은 국세청에서 감정가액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옛날 같으면 야, 좀 더 많이 내려, 많이 내려줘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감정평가법인들도 어느 정도 몸을 좀 사리겠죠. 그 다음 사례로 어, 배우자 등 특수관계자에게 자산을 양도시 과세 문제.
어, 배우자 등에게 자산을 양도, 양도한 경우 그 재산의 가액을 증여를 한 것으로 추정한다고 상증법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단 그 예외 규정인데 배우자 등에게 대가를 받고 양도한 사실이 명백히 인정되는 경우는 제외라고 예외 규정이 나와 있는데, 여러분들께서 보면 부자, 특히 부자 간에 이제 매매 거래를 보다 이제 신고가 꽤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, 워낙 요즘 아파트 가격이 워낙 많이 오르니까 남인데 팔기보단 자식인데 판다. 그랬을 경우에 일단은 세무서 직원은 증여를 추정을 하고, 야 그렇게 한다 그러면 금융증빙을 가지, 양도 대금에 대해서 금융증빙과 어디까지 요구하고 있냐 그러면 그 자금이 자식의 너, 너 예금으로, 예금으로 산 거야? 그럼 예금에 대한 원천을 가지고 와봐. 그 예금에 대해서 원천 징수한 내역까지 다 가지고 오라고 하고, 그 통장에 예를 들어 십억을 부친에 갔다 그러면, 야 부친의 야 조사일 현재에 야 십억 어디 썼어? 너 가지고 있어? 아니면 썼어? 사용처까지 다 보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 만약에 특수관계자 간 양도가 이루어질 경우 될 수 있으면 그 거래한 내역이 맞다 그러면 제일 좋은 건 십억을 안 쓰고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. 조사 나올 때까지. 조사 나올 때까지 가지고 있다가 조사가 끝나면 그때 쓰, 그때 써야만 아, 증여하지. 그때 좀 괘씸하다 보면 좀 미안하면 증여를 추정을 해버리거든요. 그리고 나중에 소송 가서 니들 깎아 먹어라. 이렇게 하는 경우도 좀 자주 있습니다. 왜냐하면 시가하고 거래 차이가 너무 많이 차이 나서 신고를 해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좀 괘씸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자식도 거의 뭐 소득도 거의 없는 사람을 소득금액을 만들어가지고 신고를 해버리니까 그런 경우에는 과세를 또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부당행위 계산 부인이 될 텐데, 특수관계인과의 거래로 인해 양도세 부담을 부당히 감소시킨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 시가로, 시가보다 저가로 양수하거나 고가로 양수 시 양도소득세를 재계산하여 양도소득세를 과세합니다. 여기서 소득세법에서 중요한 건 특수관계자의 거래만 부당행위 계산이 되고, 특수관계자와 거래가 아닌 경우에는 소득세법 부당행위는 걸 수 없습니다. 단지 증여세 문제에서 증여세 고저가 양도로서 증여는 고저가 양도에서 증여이익으로 과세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부담하게 감소시킨 경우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경우를 말하냐면, 시가 대가 차익이, 차이가 시가의 오 퍼센트, 예를 들어 가지고 십억짜리, 십억짜리 이제 시가가 있으면 시가 오 퍼센트만 오천만 원인가요? 아, 자식들한테 양도할 때 오천만 원까지 차이가 안 난다면, 어, 그래 거기까지는 봐줄게, 인정해줄게. 그리고 삼억 원 둘 중에 적은 금액을 한도로 인정해주고 있습니다.
그 대법원에서도 특수관계자의 동생으로부터 토지를 고가로, 이거는 고가로 양수할 경우에는 양도소득세 부당행위 부인 대상에 해당이 된다고 대법원에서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제가 시간을 못 쳐서 좀 빨리 끝냈는데요. 예. 제가 좀 말이 좀 빠르고 이제 처음 이제 처음 강의를 하다 보니까 말이 좀 부족한 점도 있고 발음도 부족한 점이 많이 있는데요. 많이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.